와우! 달수네라이브!
토트넘의 상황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음, 토트넘의 살생부 데스노트가 또 나왔는데요. 음, 토트넘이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어, 이번 여름에는 대거 선수들을 내보낼 수밖에 없다. 그러지 않으면 팀을 꾸려나가기가 어렵다. 이런 이제 보도입니다. 어렵잖아요. 뭐 그렇지 않아도 지금 누적 적자가 상당하다고 하는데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까지 못 나가게 되면 이거 버틸 힘이 없다. 돈 없다. 선수 못 잡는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선수 팔아가지고 팀을 운영을 해야 된다. 이게 어쩌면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거죠. 데일리메일의 이제 보도입니다. 음, 뭐 일단 언론 쪽에서 나온 이야기니까 뭐 오피셜한 그런 이제 발표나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토트넘이 정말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구나 이런 거 좀 알 수 있는 거죠. 그 경기장 새로 짓느라고 그렇지 않아도 굉장히 돈을 많이 끌어서 가지고 음, 부채가 좀 많은데 성적이 좀 좋지 않잖아요. 예. 맨유에 또 지면서 사 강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어려워졌고, 그러면 이제 챔스 못 간다는 얘기고, 챔스 못 가면 어, 팀 재정이 어려운데 수익이 또 이 반토막이 나버릴 수가 있거든요. 다음 시즌도. 이러면은 이제 뭐 엎친 데 덮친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어, 이미 토트넘은 지난 연말에 그 오피셜하게 발표를 했죠. 어, 코로나 여파로 발생한 손실이 얼마냐. 육천삼백구십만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딱 천억 원 정도, 천억 원. 예. 이렇게 좀 손실을 좀 많이 본 상태에서 오늘자 풋볼런던을 보니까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놓치게 되면 발생할 비용이 얼마냐, 실제 비용에 대해서도 한번 구체적으로 거론한 건데, 일단 풋볼런던의 내용을 보니까 어, 다음 시즌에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갈 가능성은 리그가 일곱 경기 남겨놓은 상태에서 확률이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못 간다는 얘기죠, 뭐. 그러니까 지금 사 위하고의 승점차가 육 점이니까 이걸 뒤집어야 되는데, 남은 경기라든지 지금의 뭐 흐름이라도 봤을 때 토트넘이 사 위 안으로 들어가지고 다음 시즌 챔스 가는 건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런 확률은 이야기죠. 그러면서 풋볼런던이 쭉 계산했더라고요. 뭐 상금이라든지 챔스 가게 되면 배당금 같은 거죠. 뭐 티비 중계권료, 뭐 티켓 판매, 뭐 이런 거 쭉 나열을 했고, 그 다음에 스폰서도 그게 있대네요. 어, 만약에 뭐 백억을 일 년에 주기로 했는데 챔스를 못 가. 그러면 거기에 어, 백억을 주기로 한 거에 있어서 칠십 퍼센트만 주고 삼십 퍼센트는 그냥 깎아서 안 준다는 거죠. 챔스 못 나갔으니까 우린 너희 팀의 예를 들어서 가슴에 유니폼 스폰을 함으로써 더 많은 노출을 원하는데 챔스 못 간 거잖아. 그러니까 백억 주기로 했는데 칠십억만 줄게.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쭉 계산해놨던데 뭐 챔스 갔을 때 또 몇 위까지 올라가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비용을 다 확률할 수는 없지만, 근데 다, 어, 나열은 해놨습니다.
대충 뭐 많이 못 가게 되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누적 적자, 어, 코로나로 한 천억 정도 손실을 봤다고 했는데 비슷한 금액을 또 적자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면 이게 진짜 어려워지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데일리메일이 뭐라고 했냐면 토트넘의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의 첫 번째 목표는 뭐냐? 다른 거 아니다. 기존 선수 지키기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손흥민 케인 얘기하는 거죠. 돈도 없고 앞으로도 더 돈, 돈이 없어질 그런 상황인데 여름 이적 시장 때 누굴 데려온다는 게 그, 아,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존 선수들이라도 잘 지키는 게 가장 첫 번째 목적이, 목표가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음, 근데 이제 기존 선수를 지키려고 하더라도 손흥민이나 케인에게 주급이라든지 조건을 좀 더 높여줘야 되는데 이게 또 쉽지 않잖아요. 예, 돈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데일리메일이 얘기하는 건 이건 불가피하다. 어, 기존 선수를 좀 팔아야 되는 건. 몇 명의 선수들을 좀 대거 어, 팔고 그 돈으로 손흥민과 케인 같은 주축, 주축 선수들 붙잡고 남은 돈 좀 합쳐서 그래도 부족한 포지션의 선수를 좀 데려오는 아주 현실적인 판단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데일리메일이 얘기한 토트넘의 지금 가장 필요한 포지션을 세 곳 꼽으라면 어디냐? 라고 했을 때 골키퍼, 오른쪽 풀백, 센터백 이렇게 지금 뽑아놨습니다. 확실히 손흥민과 케인이 있는 앞쪽은 뭐 언급을 안 했더라고요. 이 세 포지션을 우선적으로 지금 토트넘 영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음. 그래서 선수 팔아야 된다. 그러면서 어, 이번 여름에 토트넘이 최소 여섯 명의 선수를 어, 팔아야지만 유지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섯 명이 누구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도 아마 비슷하실 겁니다. 생각이. 라멜라 살생부입니다. 토트넘의 여름. 오리에, 그다음에 골키퍼 요리스, 한 명은 지금 스페인 비아레알로 임대가여 있는 후안 포이스, 이렇게 네 명을 얘기를 했고요. 이제 아까 여섯 명이라고 했잖아요. 최소. 나머지 두 명은, 한 명은 어, 베일 얘기합니다. 베일. 베일은 레알 마드리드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다. 그 다음 또 한 명은 이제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도 벤피카에서 좀 임대해 왔는데 어, 비니시우스도 보내야 된다. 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선수들 여섯 명을 짧게 짧게 좀 보면 라멜라 같은 경우는 뭐 떠나야죠. 예. 어, 이탈리아 에이스 로마에서 이적을 해가지고 여덟 시즌째 토트넘에 뛰고 있는데 아, 그렇게 잘 뛰었던 시즌이 기억이 잘 안 나죠. 한 시즌 프리미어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었던 게 다섯 골입니다. 공격적인 자원치고는 너무 적죠. 그런데도 뭐 최근에는 뭐 주전으로 못 뛴 지 꽤 됐고 결정적으로는 또 나이가 구십이 년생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계약이 내년 유월까지이기 때문에 뭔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기고 라멜라를 보내려고 한다면 지금밖에 없어요. 라멜라 좀 팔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 오리에도 상황이 좀 비슷합니다. 오리에도 일단 내년 유월까지고 계약은 그러면 역시 오리에도 이적료 좀 챙기려고 한다면 지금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오리에도 또 나이가 구십이 년생이에요. 오리에 역시도 만 서른 넘기 전에 정리하려면 이번 여름에 보내야 된다. 또 오리에는 지난번에 뭐 약간 또 갈등설, 불화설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무리뉴 감독이 자꾸 이제 선수들하고 이런 걸 많이 표출하기도 하는데 그런 이야기도 좀 있고요. 골키퍼 요리스는 이 나이가 사실 많아서 교체설이 계속 나왔었어요. 뭐 그래서 뭐 포프라든지 핸더슨 나왔던 것도 그런 이유였잖아요. 요리스가 팔십육 년생입니다. 만으로 서른네 살이에요. 음, 내년 또 유월이면 계약이 끝납니다. 그래서 역시 요리스도 음, 뭐 지금 뛰는데 문제 없으니까 아, 조금이라도 받고 보내려고 한다면 이번 여름에 좀 하면서 골키퍼 좀 변화를 좀 줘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후안 포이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그 토트넘의 주요 전력으로 판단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비아레알로 임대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도 그냥 완전 이적시키자, 이렇게 네 명을 뽑았고요. 베일 같은 경우는 뭐 스스로도 이미 이야기를 했죠. 베일이 나 끝나면 레알을 가고 갈 거다 이런 얘기도 했고, 토트넘에 온 거는 뭐 여기서 못 만들려고 한 거다 이런 유의 이야기를 해가지고 좀 때문에 한번 문제가 좀 됐었는데, 그런데다가 지금 돈이 없다, 돈이 없는 게 더 결정적일 수도 있어요. 또 토트넘이 계속 돈이 없는 말씀 좀 드리고 있는데 베일의 주급이 이십오만 파운드입니다. 일주일에 사억 원씩 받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사실 지금 케인이나 손흥민보다도 더 많이 받는 거 아니에요, 베일이. 돈은 없는데 손케보다 못하는 선수를 더 많이 주고 계속 보유한다? 이것도 아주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베일은 돌려보내자, 이런 거고요. 비니시우스 같은 경우는 벤피카에서 임대해 왔는데 이 선수는 완전 영입을 하려면 완전 영입 옵션에 얼마가 돼 있냐? 오백육십억을 벤피카에 줘야지만 완전 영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잘하면 뭐 투자할 수도 있겠지만 비니시우스가 프리미어리그 세 경기 선발 여섯 경기 교체 골은 하나입니다. 리그만 놓고 봤을 때. 이런 비니시우스 여러분들 보실 때도 그렇게 기대했던 것만큼 아니잖아요. 네. 이런 선수를 추가적으로 오백육십억 주고 완전 영입한다? 이럴 필요가 있겠냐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여섯 명의 선수들을 음, 정리해야 된다. 데일리메일이 얘기를 했고요. 살생부. 좀 유동적인 선수로는 두 명을 꼽았더라고요. 델리 알리하고 해리 윙크스인데 이 둘은 약간 전제가 있다. 무리뉴 감독이 그대로 팀에 토트넘에 남아있으면 알리와 윙크스는 떠날 거다. 왜냐하면 지금 선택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알리는 떠나야 되겠죠. 나이가 아직 있는데 계속 못 뛰는데 다른 팀에 가면 충분히 뛸 수 있는 선수니까 무리뉴가 남으면 떠날 거고, 만약에 무리뉴가 물러난다면 새로운 감독 체제에서 어떤 팀에 남아서 반전의 모색을 할 수도 있다. 이게 데일리메일의 지금 전망입니다. 네. 근데 뭐 지난번에 또 어떤 기사 보니까 어, 레비가 위약금 문제 때문에 쉽게 무리뉴 감독을 내보내지 못할 것이다, 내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뭐 지금 관련한 보도들이 워낙 많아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보낼 수도 있다, 아니다, 위약금 아까워서 못한다 이런 얘기 있는데, 근데 진짜 안 좋아지면 뭐 그 저거 조그만 거 지키려다가 큰 거 잃어버리면 안 돼요. 소탐대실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 만약에 진짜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위약금 어느 정도 계산하더라도 좀 보낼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어, 그렇게 선수들을 좀 정리를 해야지만 그 돈으로 세이브해서 손흥민과 케인을 받쳐, 일단 두 선수는 잡고 남아야 되나? 손흥민은? 그럼 뭐 손흥민 선수가 판단하겠죠. 잡으려고 이제 토트넘은 노력을 한다는 얘기죠. 예, 뭐 잡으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다음에 두 명을 잡, 잡고 그렇게 여섯 명 선수들 다 정리했는데 안 들어오면 또 그 문제가 되니까 아, 또 영입도 실제로 할 것이다. 근데 그건 전제는 얼마큼 선수들을 효과적으로 잘 내보느냐에 따라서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예컨대 어, 비니시우스 떠나고 이렇게 된다면 케인의 그 구 번 위치에 백업이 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는 독일 슈투트가르트 뛰고 있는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장신이죠. 사사 칼라지치와 같은 선수들을 지금 레이더망에 걸쳐놓고 좀 보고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토트넘이 이래저래 쉽지 않은 상황이네요. 예, 뭐 이런 살생부 얘기도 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게 진짜 현실화 될지도 좀 봐야 되고, 그 과정에서도 손흥민 선수하고도 매우 밀접하겠죠. 토트넘의 입장과 손흥민 선수 입장이 있고, 또 남게 된다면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프로 세계니까 주급이라든지 조건 같은 게 또 걸릴 텐데, 예, 근데 분명한 건 확실히 토트넘이 좀 어려지는 것 같아요. 지난번 맨유 경기 이후에 뭐 사실 여러 가지 경기장 밖의 문제 때문에 이러한 토트넘 내부에 챔스 못, 못 가게 될 경우 발생할 어, 안 좋은 것들에 대한 게 지금 사실은 약간 좀 감춰져 있는 거죠. 워낙 그 이슈가 컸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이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시즌 말미로 갈수록. 당장 현실이 되니까. 예, 손흥민과 토트넘에게 아마 큰 변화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